넘기는 성경 삼월 십칠일 사사기 세 번째 하겠습니다. 사사기 책 이름 넘기기 하겠습니다. 사사기는 사사들 혹은 재판관들이라는 의미입니다. 사사기의 기록 시기는 비씨 천삼백구십 년에서 천오십 년경입니다. 사사기의 저자는 사무엘 또는 동시대에 활동했던 인물로 추정합니다. 사사기 배경 넘기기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죽음 이후로부터 삼손이 죽을 때까지 약 삼백오십 년간의 이스라엘 역사를 기록합니다. 여호수아 시대 이후로 태어난 다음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들도 알지 못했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여 하나님의 은혜와 법도를 잊어버리고 우상숭배의 죄에 빠져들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범죄와 타락, 하나님의 징계, 백성의 회개, 사사를 통한 구원이 수레바퀴처럼 반복적으로 나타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용서하시고 구원하시면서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랑을 보여주신 것을 기록합니다. 사사기 구조와 키워드 넘기기 세 번째 하겠습니다. 사사기는 크게 세 개의 구조로 이루어집니다. 일. 불순종, 이. 사사들의 활동, 삼. 타락상. 첫 번째 불순종은 일 장과 이 장입니다. 일 장 정착 초기, 이 장 악순환. 두 번째 사사들의 활동은 삼 장에서 오 장까지는 삼 장 옷니엘 에훗 삼갈, 사 장 드보라바락, 오 장 드보라바락 개선가입니다. 육 장에서 구 장까지는 기드온 사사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전개합니다. 육 장 기드온 소명, 칠 장 삼백용사, 팔 장 미디안 정벌, 구 장 서자 아비멜렉. 사사기 넘기기 하겠습니다. 일 장에서 이 장까지, 또 일 장에서 오 장까지, 그리고 일 장에서 구 장까지 하겠습니다. 사사기 일 장 정착 초기 역사, 이 장 범죄 악순환. 사사기 일 장 정착 초기, 이 장 악순환, 삼 장 옷니엘 에훗 삼갈, 사 장 드보라바락, 오 장 드보라바락 개선가. 사사기 정착 초기, 악순환, 옷니엘 에훗 삼갈, 드보라바락, 드보라바락 개선가, 기드온 소명, 삼백용사, 미디안 정벌, 서자 아비멜렉. 사사기 일 장 정착 초기, 이 장 악순환, 삼 장 옷니엘 에훗 삼갈, 사 장 드보라바락, 오 장 드보라바락 개선가, 육 장 기드온 소명, 칠 장 삼백용사, 팔 장 미디안 정벌, 구 장 서자 아비멜렉.